유지씨, 어제 우리 회의한 그 회의록 정리해주고 김 대표님한테 팩스로 좀 보내줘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 근데 아이패드보다는 종이가 더 빠르지 않나?
똑같은 것 같은데요?
소리도 좀 시끄럽고, 그지?
네?
아, 근데 전 이거 필기감이 좋아서요. 그쵸?
또 시작인가?
우리 회사가 연말에 대비를 해서 꼭 그렇게 거기다가 써야겠어요? 종이에다가 빨리빨리 쓰면 되지. 종이가 더 싸고 폐기도 쉽고.
이것도 팩이 쉬운데요.
한마디 하면 꼭 한마디를 거들어요. 저 그냥 네 그러면 안 돼요?
괜찮으세요?
아, 괜찮은데 이거 어떡하지?
이거 김 사장님이 요청하신 거 적어두신 거 아니에요?
아, 어떡하지?
네, 안녕하세요, 김 대표님. 서류는 방금 메일로 전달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왜요? 저 또 시끄러웠어요?
유지씨 패드 자료 좀 볼 수 있어? 우리 종이가 다 젖어서. Good morning.
패드?
네, 유지씨 덕분에 하나 장만했어. 야, 이거 너무 좋아 근데.